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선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저는 우리 폴라리스오피스를 볼 건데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같이 잡아가시면서 삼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지금도 가져가고 있다. 자, 그런데 매도하지 않고 내려오고 있는데도 버티고 있는 이유를 뭘까요, 여러분들? 맞아요. 오늘 여러분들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릴 거지만 일 차 파동 이후에 여러분들 지금 구천 원 선을 떨어졌습니다. 구천 원 선을 떨어지게 되면 어디까지 내려올 수 있다? 여러분들? 맞아요. 팔천백 원 선까지 내려올 수가 있겠고 이 구간은 여러분들 올라간 폭의 이분의 일 지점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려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구천 원을 회복하는 양봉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 N자 파동으로 이렇게 어, 다음 주에도 다시 한번 날아갈 수 있는 형태를 날, 어, 만들어줄 수 있다 라고 하는 것, 이거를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어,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지속적으로 여러분 워렌 버핏도 팔았지만 목표가 만 오천 원 이후, 여러분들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 이후 아직도 모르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일 일 전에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챗 지피티 포오를 접목을 했다. 어, 여기까지 오히려 하락할 수 있는데 이러면 기회인 거 아시죠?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하락하는 것과 여러분들 저의 목표가를 말씀을 드렸어요. 자, 모든 주가는요, 여러분들 조정이라는 걸 거친 다음에 이 구간에서 어떤 거다 여러분들? 맞아요. 필요 없는 물량들이 좀 털어줄, 어, 털려야지만 여기에서 과감하게 들어오는 물량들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만 오천 원이에요. 그러면 무작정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히려 하락할 수 있습니다. 자, 딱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저는 여러분들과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해드리면서 올라갈 때마다 매도를 했던 여러분들, 여러분들 똑같은 주주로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삼십삼 퍼센트 주주로서, 그리고 항상 팩트체크와 사실만을 말씀드릴 수 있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다. 그러면서 우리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좀 더 사실과 팩트체크를 도와드릴 의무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여기서 매수하세요, 여기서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매수 구간도 딱 한 가지였어요. 그렇죠. 손절 라인이 확실했기 때문이다. 자, 여기에서는요, 지금 올라갈 때 왜 매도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내려올 때 어느 구간에서 이제 청산을 해야 된다. 그렇지만 이 구간까지 내려오는 것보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여러분들의 대응 방법과 이러이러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가 turnaround 할 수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을 오늘 짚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서 우리 여러분들 우리 폴라리스오피스에 대해서 매일같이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소통방을, 실시간 소통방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폴라리스오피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건 다른 종목들도 매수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신성이엔지라는 종목을 좀 같이 매수를 했거든요. 제가 매일 아침에 매일 장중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요. 예상 급등 종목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떤 뭐 다른 뭐 가짜 유튜버들 그런 분들 보시면 뭐 시간 외에서 만들어 뭐 얘기하고 끝이, 끝이고 여러분들 뭐 갑자기 무슨 이상한 종목 말씀해 줬는데 올라가면 봐라 매수했지 않냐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저는 이 신성이엔지라는 종목 이래 이래해서 여러분들 무조건 지켜봐야 되는 종목인데 음 맞아요. 오후 두 시 사십일 분에 여러분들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시켜드린다 했습니다. 투명하게 말씀드리면서 이천이백칠십오 원에 같이 매수하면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자산 운용사의 매수, 매수, 매수 매도 타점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리가켐 바이오 이 종목도 수익 구간으로 전환이 되면서 오늘 시가에 매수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제가 이 리가켐 바이오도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아침에 음 맞아요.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리가켐 바이오가 추세대를 정확하게 지지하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시가에서 이 차 매수 진행할 예정입니다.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리가켐 바이오 육천오백, 어, 육만 오천백 원에서 이 차 매수 진행했는데 오늘의 최저점이었습니다. 오늘 보시게 되면요. 우리 리가켐 바이오 자 정확하게 시가 육만 오천백 원에 여러분들 정확하게 매수를 했고, 저희 매수 매도 내역들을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일 차, 이 차 정확하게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면서 수익 구간으로 완전 전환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오늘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가 엄청나게 떨어졌는데 오늘 갭하락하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종목도 실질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아침에 삼성전자의 정말 정말 안 좋은 소식이에요. 이거 삼성전자 떨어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확하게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실시간 대화방에선 실질적인 여러분들 계좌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말씀을 드리면서 폴라리스오피스에 대한 어, 실질적인 대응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도 계좌 회복 차곡차곡 하실 수 있는데요. 어떻게 들어오신다? 어, 맞습니다. 여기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폴라 폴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우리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시고요. 부디 저의 기준점 가져가시면서 오랫동안 살아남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분기보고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을 무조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최근 우리 분기보고서를 보게 되면요. 우리 요약재무제표상 어 매출이 늘어났는지 안 늘어났는지 잘 몰라요. 여러분들 이 부분을 확실하게 체크하기 위해서 우리가 작, 어, 작년에 폴라리스오피스가 얼마나 우리가 매출을 올렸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는데, 자, 영업이익이 칠억입니다. 어, 작년 삼 분기에 여러분들 일 분기에 영업이익이 칠억이에요. 근데 이번 영업이익은 십칠억입니다. 여러분들 무려 맞아요. 이 점 오 배, 이 점 삼 배 정도가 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분기만 가지고 나도 여러분들 이 점 삼 배가 늘었어요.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요, 영업이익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여러분들 두 배 이상 가까이 올라간 이 폴라리스 오피스가 가지고 있는 유동자산에 집중할 필요가 있겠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현금성 자산, 그러니까 현금 흐름표를 무조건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거 보세요. 이런 기업은 없습니다. 이십칠 기 작년에 우리 매출 어때요 여러분들? 십팔억 정도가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영업해가지고 어때요? 손실이 난 게 아니라 수익이 났는데 그게 약 십팔억 정도의 현금 장사를 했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번에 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번 이십팔 기 이십사 년도 일월 일일부터 삼월까지 어, 딱 삼 개월 동안 영업활동 현금 흐름 보세요. 여러분들 백이십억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별표로 쳐야 돼요. 이번 영업이익은요, 작년 일 분기 대비해서 얼마큼 늘었다? 이 점 오 배 정도밖에 못 늘었다. 그런데 영업에 대한 현금 창출 능력이 백이십억. 여러분들 무려 몇 배? 열 배가 늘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 우리 사업보고서를 보더라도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의 유동자산이 어마어마하게 는 걸 볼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당장 여러분들 야, 현금 갖고 와봐. 최대한 많이 갖고 와봐 라고 했을 때 이백, 이천이백십억을 눈앞에 가져올 수 있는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게 재작년부터 어, 열 배 이상 성장한 게 보다 어, 폴라리스 오피스다. 자, 이런 기업이 무서운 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우리 분기보고서에 현금 흐름표를 보시게 되면요, 이 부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바로 재무적으로 보다 작년 일 분기에는 오히려 맞아요. 지속적으로 외부로부터 자금을 차입해서 외형 성장을 거듭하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외부로부터 조달해서 투자를 진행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외, 어, 외부로 자금을 돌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이미 현금성 자산이 이제 막 돌기 때문에 어때요? 우리 사람으로 말하면 이 동맥, 동맥과도 같은 피가 이제는 몸에 막 돌기 때문에 이제는 은행에다가 상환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더 중요하죠, 여러분들. 그렇죠. 바로 투자 활동에 대한 현금 흐름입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우리 재무제표를 보실 때요, 여러분들 매출액 보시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요. 매출액보다 중요한 건 아, 매출액이 상승하고 있냐가 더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재무제표는 과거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 과거 데이터 작년 말에 끝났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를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현금 어, 창출 능력. 이 현금을 또 어떻게 쓰고 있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 재료가 또 나올 수 있는지, 재료가 소멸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재무제표에서 확인하라고 나오는 거거든요. 자, 이 투자 활동을 다시 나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다시 백억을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영업에서 엄청난 매출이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백이십억이라는 어마어마한 현금 창출 능력을 가지고 들어온 게 폴라리스 오피스인데 잘 들으세요. 그런데 백이십억을 정확하게 투자를 다시 한번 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백이십억 들어와서 백이십억을 투자하는 회사예요. 여러분 이런 회사 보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건 이번에 폴라리스 오피스가 가지고 있는 지주사 역할. 그러니까 폴라리스 에이아이와 폴라리스 에이아이 파마를 인수한 것도 바로 현금 능력 창출 능력 때문에 투자할 수 있는, 그렇죠, capa가 늘어났고 이 투자를 통해서 외형 성장을 거듭한 폴라리스 오피스가 지주사 역할이 됐고 이 지주사가 지속적으로 투자를 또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부채까지 상환하고 있기 때문에 뭐다 여러분들? 대형주로서 거듭나기 위해서 지금 재무제표가 꾸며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대형주 치고 시가총액 사천억인 그런 기업 못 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시가총액이 낮다? 라고 하는 여러분 쓸데없는 말보다, 기준점 없는 이런 말보다 제가 여러분들께 작년 알오이, 이게 뭐예요? 자기자본 순이익률, 자기자본 순이익률 곱하기 영업이익을 곱하게 되면 뭐다? 시가총액이 나온다. 그 시가총액이 맞아요. 작년 기준이에요. 바로 이천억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고작 고작 여러분들 두 배입니다. 그런 기업이 외형 성장을 거듭하고 있고 현금성 자산이 열 배씩 늘어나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시가총액이 비싸다고 판단하시는 건 어, 절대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 재무적인 악재 있다? 없다라고 말씀 분명히 드렸어요. 그 다음에 재무적으로 호재는 더 많다. 그리고 수급 받쳐주고 있다? 맞아요. 개인, 외국인 기관 같이 들어왔으면 끝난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예요? 앞으로 터져나올 수 있는 재료들 만들고 있는 게 폴라리스 오피스고 앞으로 터져나올 재료가 너무나도 많은 것도 폴라리스 오피스다. 무슨 말이다? 이 재료들 애플, 구글, 오픈에이아이, 지피티 포오, 삼성, 그 다음에 엘지 여러분들 다 껴있는 게 폴라리스 오피스더라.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폴라리스 쉐어테크라고 코인도 껴있고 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에이아이 보안입니다. 보안에 대한 홍채 인식 능력까지 가지고 있는 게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딱 잘 들으세요. 기술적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그래서 모아가세요 모아가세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폴라리스 오피스 매수하자마자 수익 구간에서 청산할 수 있었던 것도 그리고 지금도 보유하고 있는 것도 딱 한 가지다. 기술적으로 대응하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려오는 거 절대 겁내지 마세요. 여러분들 오히려 제가 아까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께 오히려 내려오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구천 원과 팔천 원 사이까지 내려왔을 때 이때는요 여러분들 뭐다? 이제는 쓸어 담아야 될 또 좋은 기회가 올 수 있다. 그리고 올라간 폭에 정확하게 이분의 일 지점까지 내려와 주는 게 맞다. 그렇기 때문에 내려왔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횡보하는 흐름 뒤에 올라갈 때는 뭐다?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겠지만 다시 우리 월요일 날 구천 원까지 회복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틀 정도는 횡보하고 다시 한번 슈팅하게 되면 어, 새로운 N자 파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올라간 폭이 몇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올라간 폭이 지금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최소 이 자리 구천 원을 회복한다라고 하면 구천 원부터 최소 팔십 퍼센트, 약 맞아요, 만 칠천 원 부근까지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일 중요한 건 자, 어, 우리가 만 칠천 원이라 말씀드렸지만 전고점 부근이 기가 막히게 만 오천 원과 만 칠천 원 사이라는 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별표를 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거기다가 결정적인 게 있죠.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기사를 좀 보여드렸습니다. 오픈 에이아이를 주목하세요. 이것보다 클라이언트와 뭘 했다 여러분들? 맞아요. 에이아이 공공 입찰 분석 입찰 서류를 여러분들 자동 생성하는 어떤 그런 엠오유를 체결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이게 맞아요. 제가 항상 우리 뭐 더존이라든가 그 다음에 포스코 디엑스라든가 이런 애들을 우리 정부에서 버릴 수가 없는 게 뭐예요? 뭐 세무사들이나 아니면 변호사들이나 아니면 뭐 특허청이라든가 이런 애들이 쓸 수밖에 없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정책주로 물리게 되면 엄청난 상승 나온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호재 받을 때마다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뭐다? 클라이언트와 공공 입찰 서류의 자동 생성. 여러분들 이게 만약에 정부 정책으로 껴진다? 공공 입찰이기 때문에 정부 정책의 어떤 필수적인 요소가 된다? 라고 했을 때는요. 감히 말씀드리지만 지금의 주가가 진짜 현저하게 쌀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 폴라리스 오피스는 당연히 맞아요. 폴라리스오피스 부사장을 어, 최고 인공지능 책임자로 선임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어떤 것들, 맞아요. 이런 재료들은 분명히 터져나올 때 여러분들은 미리 준비를 하셔야 돼요. 어떤 준비? 맞아요. 여러분들 기술적으로 빠삭하게 여러분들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어떤 종목이든요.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야 되고요. 수익이 나야지만 여러분들 대응을 잘할 수 있는 거고요. 대응이 쉬워야지만 여러분들 꼭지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떤 종목이든 제가 여러분들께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는 이유도 있습니다. 엘에스 에코에너지 지금 백 퍼센트 정도 수익권 잡아가고 있는데 여러분들께 꼭지점에서 매도했습니다. 그런데 내려올 때 매도하지 않았죠. 다시 올라갈 때 추가적인 상승세 기다리면서 이 자리도 매도한 타이밍이 아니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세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고요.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도 매매 내역 보시게 되면 꼭지점에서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신규 상장주들도 이렇게 아래에서 저점에서 매수, 매수하고요. 매도하고 꼭지점에서 어, 매도를 좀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있죠. 한글과 컴퓨터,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와 가장 많이 밀접하게 지금 도, 하고 있는 이 종목도 어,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아직도 보유하고 있다. 여러분들 꼭지점에서 매도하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본인만의 기준점 그리고 본인만의 대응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들 다 재무적으로는 탄탄한 기업들이에요. 이런 기업들은 그래서 기술적으로 대응하는 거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해서 기준점 없이 대응하고 있는데요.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그냥 무작정 보유하고 있는데요. 꼭지점에서 매도하는 방법 난 잘 모르겠는데요. 어떻게 주가가 변할지 모르는데 실시간으로 대응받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세요? 음, 여기 제 번호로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의 앞글자 폴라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어, 너무나 쉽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저한테 폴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손절하는 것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우리 오늘 폴라리스 오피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포스코 디엑스 이 종목도 제, 저희가 원하는 어, 시나리오 불일치되는 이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과감하게 매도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계좌를 쌓아갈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 거기다가 이런 종목들 제가 관심 종목, 예상 급등 종목 말씀을 드리지만 혼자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할 수 있게 이렇게 어, 투명하게 말씀드리면서 같이 잡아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계좌 차곡차곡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만들어내고 싶다, 저의 기준점 배우고 싶다 라고 하신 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다음 종목입니다. 오월달 이 차 히든 종목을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종목도 여러분 십오 퍼센트 정도 바라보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하냐, 어떤 테마의 흐름을 타냐라고 했을 때 어, 여러분들 수익 구간 완전히 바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이 종목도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 유월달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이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바로 플레이디 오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왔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삼월달 히든 종목 엔젤로보틱스 오십이 퍼센트, 똑같이 사월달 히든 종목도 여러분들 오십오 퍼센트 정도의 또 좋은 수익 구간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가 있지만 저는 이렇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었다. 누가 인증해줬냐면 바로 금융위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하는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자자산운용사로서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또, 어, 정확하게 육천구백이십오 원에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바로 좋은 수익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히든 종목인 엔젤로보틱스 매수 삼 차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극대화, 수익 극대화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 사월 히든 종목도 삼 차 매수를 통해서 물량 확실하게 확보하고 여러분들 큰 상승 여러분들 계속해서 매도하면서 충분히 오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가 나왔다. 자, 히든 종목 중에 우리 엘에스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제 계좌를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현재 구간에서 실제 오십오 퍼센트 인지도 여러분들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히든 종목이냐? 오월, 유월달 히든 종목 바로 원화 가치가 하락함에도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저점을 지-, 지켜가고 있다는 점. 이건 뭐였죠, 여러분들? 그렇죠. 코로나 때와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거기다가 삼 개년 연속 매출 상승을 통해서 여러분들 사상 최고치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통비율 오십사 퍼센트로 큰 손이 드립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에 매집봉이 다수 출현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거기다가 에이아이의 양자 암호통신 교집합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집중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지만 시월 일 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기술투자와 똑같은 형태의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엄청난 매집봉들 나오고 있죠. 이 매집봉들 다음에 터졌다라고 하면요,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로서 큰 상승 나올 수 있는 대장주 어, 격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마지막 매수 기회 절대 놓치면 안 되겠는데요. 최근에 외국인들은 바닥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수급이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집중해도 좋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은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최소 여러분들 삼십 퍼센트 정도 바라보고 있는 이 종목 받아가시면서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그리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들 언제 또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제가 본업반은 저한테 맡겨주시고 이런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인생 역전한다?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허황된 꿈입니다. 이런 종목으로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하는 것, 이게 목표로 여러분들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꼭 욕심 버리시고 이 종목 받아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여기 아래 어, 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소중하게 문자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종목만 띡 땡겨주는 게 절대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매매 타점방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과 실제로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유하고 저의 매수 매도 타점 기준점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드린 이 히든 종목도 우리 매매 타점방에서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따라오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네, 질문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요즘에 우리나라 시장에서 뭐 이렇다는 사람들도 정말 많고 그리고 유튜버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그냥 유튜버지 자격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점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자격 있는 저와 함께 이럴 때일수록 요즘 정말 주식시장 힘들잖아요. 이럴 때 확실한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요즘같이 힘든 세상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 저한테 이 종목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받아가신다고요? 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